이러면은 탱커가 상대방 쪽에 굳이 안 들어가지고 이렇게 박스 끼고 시야만 봐주면 돼요. 그러면은 루시, 토마스, 헬레나 셋이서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거든요. 토마스도 먼저 무는 건 좋은데 상대방이 박스 뒤에서 깔짝거리고 있으면은 물어도 바로 궁 받기가 까다로워서 좀 힘들어요.
이런 게 취향입니까?
얼라? 노래.
터져. 플레이.
조유 켜놓고 하자. 뭐야?
플레이. 터져. 플레이. 이런 게 취향입니까?
아, 이런 타워 한 대 맞아버렸네.
이런 게 취향입니까?
휴토나, 죽을 생각 아니지? 거기서. 죽지 말아다오.
이런 게 취향입니까?
자, 궁이 깔려져 있기 때문에 못 들어갑니다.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상대방 궁 뺀 걸로 만족해야 돼요, 이런 거. 아, 저런 거 정면에서 물어주면 좋긴 한데. 얼었네? 궁 박아! 나이스.
여기 보입니까?
야야, 다 놓치냐, 친구야. 다행이다. 아니! 말이 안 되지 않나요, 선생님들? 예. 어우씨, 깜짝이야. 잡기 할 줄 알았는데.
건
제노사이드라고?
여기 보입니까?
이거 먹어야 돼. 야야, 바보야! 뭐 하는 거야?
빙고. 찾았어. 자, 플레이. 사냥 시작. 자, 사냥 시작. 플레이.
다행이구만. 아, 젠장. 이 탱커가 다 누웠다고?
건
자, 한탄 빼자. 자, 이럴 때 굳이 상대방한테 안 들어가줘도 돼요. 아, 뭐야 이거. 루시 튕기는 거.
이런 게 취향입니다.
야, 이 바보야! 야야, 뭐 하는 거냐 얘들아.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빼, 빼, 빼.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빼, 빼, 빼. 물려주지 마. 뭐하러 맞아줘 저런 거.
건배.
아, 아깝네. 말도 안 돼, 씨바. 개고수 근딜 폭시입니다. 지범님 오랜만이에요. 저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뭐하고 계신 거죠? 도대체 왜 게임을 접속하신 거죠? 지금 근딜 아니라 3탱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저 근딜 퇴물이라는 거 알아가지고 이제 안 하려고요. 여친 만나러 간다고요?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아, 우리 편 이 바보들아. 이런 거에 맞아 죽네. 아씨, 거지 같은 캐릭.
건배.
야, 미아야, 뭐하더냐? 뭐하냐, 얘들아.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우리 편 너무 집중을 안 하던데?
이런 게 취향입니까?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우리 편한테 친절하게 다 설명을 해줘야 돼. 이놈 새끼들 진짜.
지금 휴톤이 3번 연속 그냥 막 들어가가지고 죽어졌거든? 저러면 안 되죠. 아, 아깝다. 비표 갈겼으면 저거 문 건데.
건배.
이게 상대방에 토마스도 있고 이글도 있어서 내가 먼저 함부로 물었다가는 우리 편 원딜 쪽으로 이글 들어가가지고 다 죽거든? 상대방도 조금 할 줄 아는 놈이라 성가시네.
건배. 여기 보입니까? 여기
야, 지금 원딜 위치 다 보여줬잖아. 와, 화날 뻔했다. 아, 나 젠장 맞을 놓쳐버렸네.
이런 게 취향입니까?
이거 루시 찾아야 된다. 루시가 살아있거든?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좋습니다. 보입니까?
근데 다 놓쳤네?
여기
뭐하냐, 미아야. 공지인데 트롭 잡아야지, 친구야.
사냥 시작이 건배. 여기 보입니까?
타워는 어차피 우리 공지가 다 부셔주고 있으니까 망했네요. 레이트나 동선 이상하다, 친구야. 나이스, 이걸 땄다고? 말도 안 돼. 내일 접속하면 뵙겠습니다. 네, 내일 봬요.
이런 게 취향입니까?
자, 그래도 상대방 이글이 잘하는 놈이라 이거 좀 긴장 풀면 안 돼.
누님 어서오세요.
자, 우리 편 미아 쪽이 위험하니까 이쪽으로 가주자.
누님 어서오세요.
자, 전지. 우리가 먼저 물어도 되거든? 왜냐면 우리는 마를궁이 있어서.
여기 보입니까? 여기 보입니까?
조금 급했는데? 아, 이걸 뺏겼다고? 바보들이냐? 마를 궁을 땅에다 버렸나 보네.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안 돼, 안 돼, 저거. 안 된다고, 이 새끼야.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좀 멍청한 새끼. 너 물리고 싶냐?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건배.
이거를 앞에가 다 뚫려가지고 정말 말이 안 나오는구만. 아, 씨발, 이게 눕는다고? 죽었네, 이거.
이러시면
님팀 사람들 닉 누군지 다 모르겠음. 그니까요, 이거 다 처음 본 사람들이에요. 이게 RP가 2500인가? 아까 2600이었나 그랬거든요? 제가 이게 2870이니까 이 계정이
도망치세요. 절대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
애들 한 2400, 2500 이런 것 같아요, RP.
이런 게 취향입니까?
아니, 바보 아니야? 아, 개쓰레기 같은 게임. 아니야, 이겼다, 이거.
이번 의뢰는 죽음.
다행이다, 미아공 제대로 들어가서.
자, 건 사냥 시작입니다.
저거 가자. 내가 이쪽을 봐주고.
이제 물어뜯어볼까?
근데 저기 가자. 되게 못 긁네, 우리.
건
자, 공격인데. 나이스. 잘 물었다.
여기 보입니까?
나이스. 이거 되게 잘 물었죠?
빙고 보입니까?
나이스. 이거까지 물었다고? 정말 대박인데. 뭐야, 미친. 이거 놓쳤으면 정말 욕할 뻔했다.
건
나이스. 아!
자, 사냥 시작입니다. 자, 사냥 시작입니다.
괜찮아. 내가 방이거든? 근데 타워 두 개 어그로가 나네? 바깥으로 꺼내서 잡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는데요, 선생님들? 이거 호자 잡았어야 되는데 딜러들은 어그로가 이상하게 먹었다. 아이고. 빼면서 해야 돼, 빼면서.
아니, 그래도 이거 봐주면서 빼줄만 한데 아예 포기해버리네. 우리 원딜 2명 달렸으면은 살릴 수 있었는데. 나이스.
이러시면
저걸 살렸네? 제발 살려줘. 나이스. 저거 호타루 역으로 따는데?
어둠 속에 숨어 저만 찾을 수
이걸 궁 없거든요, 지금? 제발, 저거 죽으면 안 돼.
건
아, 잠깐만, 나 죽는데, 이거?
이런 게 취향이죠.
아, 말도 안 돼! 다행이다. 나이스, 나이스. 끝났는데, 이거?
건대
나이스. 루시까지 따면 끝났죠? 난 빨리 겹쳐야 돼. 마를렌 바보 자식아, 너 어그로 다 먹잖아, 니가 그러면. 타워 어그로 니가 다 먹을 텐데.
여기 건
나이스. 아, 역시 루드빅 좋네, 캐릭터가.
좋아요. 좋습니다. 아주 만족스럽군.
휴점 4점 남았네.